I believe I can fly.
어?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어?
5, 4, 3, 2, 1.
오늘의 몸개그 1번 탱이 낙사하는 거, 2번 악사님이 지돌로 왔다 갔다 한 거,
3, 2, 1.
3번은 공이 다시 날라온 거.
공헌이 나의 지배를 따른다.
화이팅. 가까운데요. 1번 탱 차단 받고요. 다른 분 차단 보지 마세요. 다 차단은 다른 분 거 보지 마시고 딱 자기 것만 봐주시면 돼요.
영원히 계속될 고통을 주마. 아지시도
채찍갈로 살짝 옵시다. 채찍갈로 살짝 옵시다. 원거리 분들도 살짝 오시고요. 채찍이 여기서 잘 깔리네요. 아, 애매하네.
어포.
피하시고 저희 역삼으로 갈게요. 역삼으로 갈 겁니다. 역삼으로 가요.
어포 끝.
오케이. 소울님이
4, 3, 2, 1.
이조분들 들어가시고 도발했어요. 첫 차단 제가 볼게요. 쫄부터 자네시 따라오지 마시고 쫄부터 잡아주세요. 2-5, 2-5. 너무 끝 차단 안 보셔도 돼요. 전부 바로 넣어주세요. 아, 다행이에요. 두분님.
<laughs> 너의
지금 제가 어그를 좀 먹고 있을게요.
여왕이
채찍 지금 위치에서 깔고 이동할 겁니다.
앞으로 나오너라. 정신을 찢어주마.
채찍 보세요. 자기 위치가 보세요. 지금 본진 되게 붙었으니까 각자 피하셔야 됩니다.
나의 따른다.
각자 피하세요. 아니면 방벽 아니라도 들어오세요. 방벽 깔렸어요.
어둠 앞으로 나오너라.
아포 끝?
이것도 제가 먼저
4, 3, 2, 1.
영원히 계속될 고통을 주마. 아지샤. 어둠
차단, 차단, 차단만 하면 잡아요. 이제 다 잡았어요.
정신을 찢어주마.
이번에 혹시 바닥 나오면 일단 이동합시다. 채찍이에요.
앞으로 나오너라. 영원히 계속될 고통을 주마.
일단 바닥 안 나오겠죠? 마무리 이대로 지어요. 30초. 의식 30초. 마무리 지어야 돼요. 의식 10초. 괜찮아요. 마무리하면 되겠네.